뒤집고 우리가 승소를 했습니다.
예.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뭔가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예. 뭐 <laughs> 실시간 팩트 체크를 하는 이제 저희 뉴스탑10이기 때문에 아까 이현종 의원과 강성필 대변인의 말을 제가 종합 정리해서 마무리를 하면 강성필 대변인께서 잠깐 인용했던 한겨레 보도는 작년 버전이에요.
저는 이게 자본주의 기본 원칙에 반한다고 생각하고 전체 영국 취소소송 확률을 보면 10% 안짝인가요? 그렇지만 충분히 저는 해볼 만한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최선을 다할 거라는 말씀드립니다. 사안의 성격을 충분히 검토해 보면 승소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그 소송 비용이라든가 이런 문제, 결국은 이 중재 관련한 로펌이라든가 그 관련 비즈니스가 굉장히 커지고 사실상 당구 오래 치면 당구장 주인만 돈 버는 그런 구도예요. 이 재판이 그렇습니다. 액수가 몇십억 단위로 늘어날 것은 분명하고요. 그렇지만 어디 영화에서 보셨잖아요. 살아가면서 아끼면 안 되는 비용이 몇 가지 있다고요. 그렇지만 국민의 세금 충분히 이해해서 저희가 절약해가면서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저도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철렁합니다.